자, 세 번째 팀평입니다. 자, 이분도 팀평을 신청해 주셨고 여유 티피는 지금 삼천억 정도 들고 있으시다 하시네요. 삼천억 정도 들고 있으시고 한번 팀을 한번 봅시다. 현재 오버롤 백팔십오, 레벨 백사십일 레벨이고, 음, 봅시다. 이분은 토레스를 쓰고 있으시네요. 아, 근데 저라면 토레스를 오십 만들어서 교환하시는 게 더 나았었을 건데, 지금 애가 어차피 백삼십육 짜리라서 오십만 대 개빡세거든요. 만약에 과금을 별로 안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앞에서부터 진화를 해서 올라오시는 게 낫죠. 네. 비리치 콤파니, 사네티 카를로스, 박지성. 오. 아, 저는 이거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다들 괜찮다 하시더라고요. 백삼십 박지성이. 지쿠를 톱이라 쓰고 있으시네. 저는 이거는 좀 바꿔주시는 게 나을 것 같다고 봅니다. 할 거면 아니면 그냥 사삼사 어택으로 쓰시던가. 저 지쿠 톱은 좀 별론 것 같아요. 이거 왜냐면 키도 작아. 키도 작아가지고 빠르지도 않잖아요. 봐봐. 별로 빠르지도 않단 말이야. 팔 강 이제 사십 투쿵 달고 있는데 빠르지도 않아. 그렇다 보니까 저는 얘는 어차피 공미로 나왔으니까 삼삼 어택으로 쓰시는 게 낫다라고 봅니다. 네. 자, 마지막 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키 백오십 이란 분이고요. 이분은 토트넘 단위라고 하세요. 토트넘 단위인데 이제 토트넘 공모팀을 또 준비하신다 합니다. 네. 음. 딱 토트넘 공모팀을 짜시려고 하시거든요, 이분. 지금 만약에 선수를 다 빼면은 일 조? 네, 일 조 정도 갖고 있으시고, 음. 토트넘 공모라 찐으로 하려면 돈이 진짜 많이 들거든요. 직구 아닌 이상. 그래서 성능 토트넘도 예쁠 건데 아예 지금 이거 다 판다 해도 계주님 총합 이 조 정도 나올 거란 말이에요. 얘가 사천억에다가 보세요. 제가 성능 감성 토트넘 한번 짜드리겠습니다. 네.